51일 만에 유튜브 신기록 1억 뷰를 돌파한 월드스타 싸이의 강남스타일에 등장하는 강남거리입니다. 특히 이곳은 강남 중의 강남, 한국의 베버리힐스로 불리는 곳으로 한국의 K-팝 스타들을 만날 수 있어 한류스타 거리라 불리는 곳입니다. 한류스타 거리는 압구정동에 위치한 SM 엔터테인먼트 빌딩에서부터 청담동 JYP 엔터테인먼트에 이르는 약 1.08km 길이의 구간을 말합니다. 특히 패션 특구인 청담동에는 세계적인 명품샵은 물론 패션쇼장, 디자이너샵 등이 집중적으로 몰려있어 디자이너, 모델, 연예인을 길에서 쉽게 볼 수 있다는 것이 이곳의 큰 특징입니다. 현재 이 거리에는 한국의 유명 연예 기획사들이 대거 몰려있는 K-팝 로드가 있는데요. 우선 제일 먼저 만날 수 있는 곳은 소녀시대, 슈퍼주니어, 동방신기의 기획사인 SM엔터테인먼트입니다. SM엔터테인먼트는 한국에서 가장 먼저 아이돌 양성을 선도한 기업으로 유명합니다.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는 원더걸스와 2PM, 미스에이 등이 소속된 JYP 엔터테인먼트와 포미닛, 비스트 등의 소속사 큐브 엔터테인먼트를 만날 수 있는데요. 이곳에는 스타가 사용했던 물건을 직접 보고 구매도 할 수 있어 팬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한류 스타거리가 입소문을 타면서 이 K-팝 로드에는 스타의 발자취를 찾는 국내 팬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들의 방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스타들의 흔적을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식당과 상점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한류스타 거리의 가게에는 이곳을 방문한 스타들의 사진과 친필 사인이 벽면 가득 붙어 있어 좋아하는 스타들의 흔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한류 스타 거리는 세계 각국에서 몰려온 한류 팬들과 친구가 되는 곳입니다. 국내외 K-팝을 사랑하는 팬들 사이에서도 이미 한국의 관광 명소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강남구는 앞으로 한류 스타 거리를 스타와 팬의 소통을 주도하는 공간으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. 한류 스타 거리에서 구민기자 김순아였습니다.